높은 하늘과 저 높은 태양도 오늘 우리의 내일을 위해 찬란하게 빛나리 그대 꿈을 위해. 거친 세상 날 막아도 이제 두렵지 않아. 숨겨왔던 널 깨우자 우리의 꿈. 짜라짜라짜짜라짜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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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짜라짜짜라 예. 높은 하늘과 저 높은 태양도 내일 우리의 승리를 위해 찬란하게 빛나리 그대 꿈을 위해.
금메달을 한 개 더 획득하였습니다.
거친 세상 날 막아도 이제 두렵지 않아.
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.
숨겨왔던 널 깨우자 우리의 꿈.
도 종합체육대회가 개최되기를 응원합니다.
일단 유치를 계획하는 도시들 찾아서 포기하도록 만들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 경기도 체육대회 유치를 위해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한마음으로 노력하고 계십니다. 저와 경기도가 힘을 보태겠습니다.
광주시 화이팅!
광주시 화이팅!
광주시 화이팅!
이천이십육 년 경기도민체전
광주시 유치를, 광주시 유치를 기원합니다.
기원합니다.
기원합니다. 광주시 유치를 기원합니다.
기원합니다.